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 육 절 말씀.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이것들로 말미암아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